네, 애널리스트톡톡 들어왔습니다. 오늘은 저희 키움증권 어, 피부미용 의료기기 업종 담당하시는 신민수 연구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피부미용 관련 종목들 두 가지 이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휴젤이고요. 두 번째는 파마리서치인데 사실 이 두 개 종목이 진짜 안 빠질 것 같았단 말이에요.
음, 그렇죠.
계속 올랐잖아요. 정말로 일봉, 주봉으로 봐도 이거, 와, 이런 주식이 있구나 싶을 정도였는데 아, 최근에 살짝 조금 고개가 꺾였어요. 예를 들면 휴젤 같은 경우에 확실히 이거는 좀 조정이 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거든요. 왜 이렇게 일단 조정이 나온다고 봐야 될까요?
음, 우선 원래 미국으로 나가는 게 매출이나 이익단이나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치는 게 회사의 그림이었는데, 그게 이제 분기별로 나가는 게 원래는 이 분기, 사 분기에 한 번씩 크게 나간다, 이런 게 어느 정도 제 생각이기도 했고 그런 식으로 예상하는 부분들도 조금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그런데 그게 이제 이, 삼, 사 분기로 횟수가 늘어나긴 했는데 규모는 비슷하니까 아마 한 번 선적할 때 규모 자체는 조금씩 줄어든 채로 스프레드 될 거고, 그걸 어느 정도 컨센서스가 조정이 되고 시장에서도 어, 그럼 이 분기 숫자 자체는 조금은 줄어들고 삼 분기가 괜찮긴 하겠다, 이런 식으로 의견이 바뀌면서 어느 정도 지금 단기적으로는 조금 쉬고 있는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바뀌면서 주가는 잠깐 조정 기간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아. 아, 그러면은 뭐 결론부터 얘기하면은 지금이 기회겠네요. 어떻게 보면은.
음, 두 종목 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원래 둘 다 계속 일 년 넘게 쭉 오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들고 있는 분들도 행복하긴 하겠지만 이거 언제 팔아야 될지 항상 고민이 따르고, 없으신 분들께서는 어, 사고 싶은데 너무 계속 오르니까 좀 부담스럽다, 이러한 측면들이 있었을 텐데 어, 어느 정도 쉴 때 사는 게 조금 마음이 편하기도 하고 괜찮은 구간이지 않을까 고민해보고 있습니다.
음. 네네. 그쵸. 예. 오호. 네. 오. 그러면은 지금 일단 실적 시즌이니까 실적은 어떻게 나올지 이, 전망하고 계신가요?
음, 휴젤 같은 경우는 이 분기, 사 분기에 어느 정도 조금 올라가고 삼 분기에 쉬는 모습으로 추정치를 설정을 해뒀다가 어, 그저 어제 나온 보고서로는 이제 이, 삼, 사 분기 천천히 큐오큐로 분기별로 올라갈수록 괜찮아질 거다라고 좀 바꿔둔 상황이고요.
예. 네. 음. 네.
어, 연간으로 봤을 때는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아니면 순이익까지 떨어지는 그 규모 자체가 크게 줄어든다, 그런 거는 전혀 없었어요. 그래서 연간 그림은 아직도 똑같은데 이 분기가 조금 다운되고 삼 분기가 조금 업되면서 분-, 어, 시간이 지날수록 숫자 자체가 괜찮아진다.
음. 음.
그래서 흐름 자체는 뭐 연간으로 봤을 때 큰 문제 없고 내년에도 크게 문제될 거리는 없다고 생각해서 뭐 충분히 그림 자체는 괜찮다.
음.
그리고 하반기에는 아마 오월 달에 이제 아랍에미리트로 출시도 했었고, 하반기에는 새롭게 브라질 쪽으로도 좀 계약을 체결을 해서 추-, 어, 추가적으로 물건을 내보낼 수 있을 만한 모멘텀은 남아있는 상황이라 어, 조금 더 연간 숫자 자체도, 어, upside를 생각해 볼 수 있을 법한 그러한 상황들도 남아있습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이제 이 분기 실적 숫자가 나오기 전에 살짝 조금 긴장을 하면서, 어, 좀 쉬어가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예, 숫자가 보니까 생각보다 좀 차이가 나긴 하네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백오십억 예상을 하셨는데 팔십억으로 바뀌었고 사 분기도 백오십억에서 백이십억으로 바뀌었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면은 이 분기 숫자가 조금 예상보다 왜 이렇게 못 나왔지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테니까 이런 정보를 못 갖고 계시면 그러면은 조금 긴장할 수도 있다는 점에서 조정이 나올 수 있는데 이거 빠진 거 결국 삼 분기에 다 들어가는 거라서 예, 연간으로는 큰 의미가 없어서 지금은 실적만 놓고 보면 결국에는 당연히 기회다라는 판단이 좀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외에 실적 외에도 또 기대할 만한 모멘텀 같은 것들은 좀 없을까요?
음, 뭐 보통 톡신이나 필러가 휴젤에서 제일 주된 사업이다 보니까 뭐 해당 그림은 업데이트를 많이 하시다 보면 어, 이런 그림이 있구나 라고 알 수 있겠고, 화장품 같은 경우가 일 분기 때 생각보다 매출액이 좀 괜찮게 잘 나왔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아마 미국 쪽으로 그 코스트코 유통 채널을 뚫은 게 좀 주요한 요인이었던 것 같고, 이 분기, 삼 분기, 사 분기에도 어, 그 갑자기 채널이 막히는 거나 그런 변수는 없기 때문에 꾸준히 괜찮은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음. 오. 네. 음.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는 것들이 꽤 그래도 서, 어, 성적을 좀 내주고 있군요. 뭐 물론 톡신이 당연히 잘 나가야 되는 거지만 다른 쪽도 이렇게 계속 어, 믹스가 된다면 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거죠.
네.
그리고 또 이제 자사주 소각 얘기까지 있는데 이거 가능성인가요?
어, 오월 중순에 삼십만 주 정도는 이미 소각을 해둔 상태라서 어, 회사 입장에서 어느 정도 자사주를 꾸준히 소각하려는 생각은 가지고 있지 않을까 뭐 생각은 해볼 수 있겠고요.
오. 음.
어, 아직도 한 백오십만 주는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예.
그리고 최대 주주가 아무래도 조금 외국계 펀드도 들어와 있고 그거에 대해서 이해가, 이해도가 원래 높은 최대 주주가 자리를 하고 있어서 어느 정도 조금 기대를 해봄직한 게 괜찮지 않나.
음. 그러네요. 네.
그리고 원래 가지고 있던 돈도 현금도 많기 때문에 꾸준히 어느 업체를 사서 M 앤 에이를 통해서 비유기적으로 성장을 해보겠다라는 전략도 꾸준히, 어, 생각은 해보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해당 두 가지, 뭐 자사주나 아니면 M 앤 에이를 통해서 사세를 확장한다, 두 가지 측면을 조금 기대해봄직하지 않나 싶습니다.
어. 음. 네. 음. 아, 결국에는 악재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고 그 선적 스케줄이 좀 달라져가지고 빠진 거고 다른 거 다 잘하고 있고 자사주 소각 모멘텀까지 이러면은 지금 사지 않을 이유가 또 없네요. 이렇게 조정받았을 때 기회라는 판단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파마리서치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마리서치는 좀 변동성이 있었죠. 크게 예, 이게 인적 분할 발표되고 나서 변동성이 있었는데 그 취소하고 나서 다시 올라왔다가 지금은 또 고점 구간에서 살짝 눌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요거는 근데 뭐 크게 조정받은 건 아니라서 요것도 역시나 단기 조정으로 판단하고 계신가요?
그렇죠. 원래 애초에 한 일 년 반 동안 계속 잘 나가던 주식이었고, 네, 갑자기 이제 인적분할 유월 초에 인적분할을 한다고 선언을 하고 잠깐 부침이 있었는데, 어, 어쨌든 칠월 초에 그거를 하지 않겠다고 이사회에서 결의를 하고 공시가 나왔기 때문에 뭐 어느 정도 악재라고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이 사라져서 그걸 다시 호재로 받아들이는 되돌림 현상이 자연스럽게 나온 것 같고요.
예. 그쵸. 네. 예. 네. 음. 네.
그 이후에는 이제 실적을 어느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뭐 다른 섹터들이 요새 굉장히 흐름도 괜찮고 하다 보니 상대적으로 파마리서치에 대한 관심도 자체가 조금은 줄어들지 않았나.
음. 음. 살 게 많구나, 다른 것도.
네, 아무래도 다른 섹터도 충분히 잘 나가고 있고 특히 뭐 어제는 이제 반도체 이슈로 온 세상이 덮였으니 어, 어느 정도 팔월 초중순에 이제 파마리서치가 실적을 발표하고 할 텐데 다른 업체들보다 조금은 타이밍이 늦거든요.
예. 맞아요. 예. 그렇죠. 네.
발표 타이밍이.
음.
그래서 그 다른 업체들 조금 더 하이라이트 먼저 하시고 어, 다, 그 다음 타자로 파마리서치를 조금 좋게 보는 움직임이 들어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좋습니다. 근데 이거는 사실 실적을 제가 여쭤보기도 민망한 게, 아니 요즘 제 친구들도 리쥬란 얘기를 합니다.
음,
<laughs> 이게 세상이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좀 깜짝 놀랄 정도로 리쥬란을 파마리서치 건지 몰라요.
그쵸. 보통 제품 이름을.
예, 그냥 리쥬란이라는 게 있다더라.
그쵸.
뭐 자기도 한번 맞아보고 싶다 이런 얘기를 자꾸 들으니까 야, 이거 진짜 지금도 여전히 열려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실적은 뭐 걱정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음.
어떻게 보세요?
저도 똑같은 생각이고 이게 아무래도 한국 제품이고 한국 기업이 만든 거다 보니까 우리나라에 대해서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인지도를 크게 가져가는 것도 당연한데 어, 어쨌든 수출 비중이 이제 한 사십 퍼센트를 조금 넘고 있는 업체라 보통 이제 수출이 조금 더 높아지면 단가가 높아지고 뭐 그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서 어, 어느 정도 파마리서치가 수출에 대해서 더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가지고 있고 어, 뭐 관세청에서 알려주는 수출 데이터 같은 거를 보더라도 음, 인도네시아나 싱가포르 같은 데서 한 달에 한 사십억 정도, 아, 십삼억 정도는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예. 예. 그러네요. 음. 네. 아,
파마리서치가 해당 국가에 한 달에 한 십삼억 정도를 보내는데 그럼 한 개 분기에 한 사십억 정도 되고 일 년에 이백억도 안 되는 거를 지금 팔고 있는데 성장이 잘 나오고 있는 구간이니 어, 시장 규모가 뭐 적어도 천억 정도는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 이백억이 안 되는 거를 지금 팔고 있으니 벌써 피크 아웃을 논하기엔 조금 이른 것 같다.
대단하다 정말. 예. 네. 음.
수출에 관해서는.
음.
그래서 수출 규모도 조금 더 커질 수 있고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일이 똑같이 해외에서도 일어날 것 같아요. 너도 나도 리쥬란이라는 거에 대해서 인지도가 높아지고 어, 나도 한번 그거 맞아볼까?
음.
알아서 바이럴이 되는 선순환이 어, 이제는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시차를 두고 해외에서도 똑같이 발생하지 않을까.
음.
중기적, 장기적으로도 확실히 소비재에 대한 트렌드는 안 꺾이고 잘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우리나라에서 나타난 현상이 해외 전체적으로 좀 퍼진다면 이거는 upside가 훨씬 더 크게 봐야 될 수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이거는 숫자 얘기였고 정성적 성장 스토리까지 유효하다, 이거는 어떤 내용이에요?
음, 아마 하반기부터 유럽 쪽으로 조금 파트너사 계약을 체결해서 나가려는 움직임이 좀 있을 것 같고요.
예.
어, 어느 정도는 깊이 있는 상태로 지금 계약을 논의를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어느 군데인지 뭐 어느 규모로 나갈지는 모르겠지만 해당 모멘텀이 좀 정상적으로 발현될 수 있겠다라는 게 첫 번째로 펀더멘탈로 연결이 될 거고,
음. 예. 음. 아, 그러니까 이 성장에 대한 기대감이 시장에, 아, 주가에 반영이 될 수 있겠다.
네. 그래서 현지 영업을 서서히 전개하면서 올해 하반기부터 판매를 할 텐데 그게 숫자로는 크게 안 들어올 거거든요.
오. 예.
아무래도 초도 물량이라 아마 내년부터 조금 더 긍정적으로 숫자에 붙을 거기 때문에 올해는 그걸 정성적인 요인으로 좋게 보면 될 것 같고, 아마 시가총액이 이제 육조 원에 달해, 달하고 있는 파마리서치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지수 편입, 엠에스시아이 같은 큰 지수에 들어가서 패시브 자금이 들어오는 거로 연결이 되지 않을까.
음. 네. 그러네. 오.
그거에 대한 기대감도 충분히 연말에는 어느 정도 기대를 해봄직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연말이요? 그러면은 올해 내내 지금과 같은 상승세를 유지한다라는 관점을 이어가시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아, 목표가가 상향이 됐어요. 칠십만 원으로. 예, 뭐 지금 주가가 이미 육십만 원 찍고 내려왔기 때문에 올리셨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칠십만 원까지 올리셨으니까, 예, 여전히 해외에 대한 스토리까지 감안을 한다면 크, 이 주가 이게 진짜 예술입니다. 예, 이런 주가가 계속 좀 더 이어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한번 기회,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요 두 개 종목을 갖고 오신 게 두 개 종목 진짜 놓쳐서 아쉬운 분들 진짜 많았거든요. 그런 분들이 지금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아, 얘네 둘도 이제 끝났구나. 예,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그게 아니고 오히려 기회를 주는 거고 이 기회를 놓치면 또 후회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시기 위해서 나오셨던 것 같네요.
음,
자, 그럼 연구원님과 함께한 시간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